안녕하세요. 달리는 토끼입니다. 오늘은 밀양에 왔습니다. 밀양 명례성지에 왔어요. 아주 경치가 좋네요. 천주교 명례성지 방문을 환영합니다. 예! 명례성지. 명례성지는 천팔백구십육 년 설립된 명례성당은 경남 지역 첫 번째 천주교의 본당이다. 어휴, 유서 깊네요. 초대 주임은 한국인으로서는 세 번째로 서품된 강성삼 라우렌시오 신부로 천구백삼 년 선종 때까지 이곳에서 사목하였다. 천구백이십팔 년 권용조 신부가 기와지붕에 새 성전을 지어 봉안하였으나 천구백삼십육 년 태풍 때 파괴되었다. 지금의 성전은 그때 파괴된 성당의 잔해를 사용하여 천구백삼십팔 년 축소 복원된 것이다. 이 건물은 이천십일 년 경상남도 문화재 자료 오백이십육 호로 등록되었다. 남녀석이 구분되어 있는 성전 내부의 목조 구조는 전국에 몇 개 남아있지 않은 오래된 형태로서 초기 천주교회의 건축 양식을 잘 보여준다. 명례 출신 복자 신석복 마르코는 누룩과 소금 장수였는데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박해 때 강 건너에서 붙잡혀 대구 감영에서 순교하였다. 체포되어 끌려갈 때 나를 위해 한 푼도 포졸들에게 주지 마라 라는 말로 형제들에게 목숨과 바꿀 믿음의 의지를 밝혔다. 신석복 마르코는 백이십삼 인의 동료와 함께 이천십사 년 팔월 십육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에 의해 시복되었다. 이천육 년 복자의 생가터가 발견되면서 그의 삶과 순교를 기리고자 하는 바람이 생겼고 이천십팔 년 오월에 이르러 신석복 마르코 성당이 복원되었다. 순교자의 생가터 곁에 지어진 이 기념 성당은 전국의 후원자 순례자들의 희생과 기여로 이루어진 결실이며 그들의 바람에 따라 순교와 소금의 영성을 배우고 나누는 장으로 오래 자리할 것이다. 아멘. 아이고, 나무가 아주 그냥 크게 있네. 날씨가 오늘 좀 안 좋다고 했는데 다행히 아직 비가 안 옵니다. 오늘 월요일이라 여기 이렇게 열어놨나 모르겠습니다. 라우렌시오의 집.
오늘은 미사가 없습니다. 이렇게 써있네. 명례 천지교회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십사 처까지 있겠죠? 한번 천천히 한번 볼까요? 일 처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묵상합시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이게 다 다릅니다. 성지순례마다 이 황동으로 한 데도 있고 나무로 한 데도 있고 여기도 다르네. 제이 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제삼 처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심을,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제사 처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묵상합시다. 제오 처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의 짐을, 십자가 짐을 묵상합시다. 제육 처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묵상합시다. 칠 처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제팔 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묵상합시다. 구 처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십 처 예수님께서 옷 벗기심 당하심을 묵상합시다. 십일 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묵상합시다. 십이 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십삼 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리심을 묵상합시다. 베드로 같네? 머리 벗겨지신 분이? 십사 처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묵상합시다.
아, 저 낙동강변에 이렇게 있네요. 저로 올라가 볼까요? 와우, 옛날 교회네. 성모 성전 성당. 아유, 옛날 건물이네. 십자가 종탑이 이렇게 있고요. 옛날 구조입니다. 들어갈 수 있나 모르겠네. 잠깐 기도 좀 하고 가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고, 무릎 꿇고. 아이고, 잠깐 기도 좀 하고 가죠. 아멘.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옛날 건물입니다. 이렇게 남녀 이렇게 분리해서 요 가림막으로 해가지고 옛날에 이렇게 앉았겠죠? 또 가볼까요? 방명록도 있다니 한번 써봐야 되겠다.
썼습니다. 아이고, 이런 또 체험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놨네요. 여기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승효상 선생님이 여기를 설계를 했다죠. 아마 소금 결정체, 소금 장수였으니까 소금을 모티브로 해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소금 결정체가 이렇게 사각형, 정사각형 이렇게 되는 거니까. 복자 신석부 마르코 생가터네요, 여기가. 소금 조형물, 자신을 녹이며 순교한 소금 장수 복자 신 마르코의 신앙을 열두 개의 소금 형상의 조형물로 표현하였다. 이제 이 밑에 이제 본당이 있으면 또 채광으로 아마 효과를 하셨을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고, 햇빛이 역광이 비쳐서 이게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천장일 거고 밑으로 이제 내려가면 새로 지은 승효상 선생님이 새로 설계하셨다는 이 새로운 성당 성전의 모습을 볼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입구라고 써있네요. 아유, 멋있습니다. 보세요.
짧게 기도 좀 하고 가겠습니다. 세상에 소금이 되게 하소서. 나를 위해 한 푼도 포졸들에게 주지 마라. 풀어준다 해도 다시 천주교를 봉행할 것이다. 이 마지막 말을 남기고 초연히 순교한 신석복 마르코를 당신의 품에 받아들이는 생명의 하나님께서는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몸을 쪼개고 비우며 희생제물로 바치신 당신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자신을 녹이며 순교한 소금장수 신석복 마르코의 믿음을 어여삐 여기시어 그의 후손인 저희도 세상의 소금이 되게 하소서. 가난하고 버림받고 소외된 이들에게 다가가 당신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고통과 상처를 안겨준 이에게 손을 내밀며 당신은 세상의 빛입니다. 미움과 다툼, 분열과 절망이 있는 곳에 마음의 문을 열어 세상의 평화를 위하여 녹아 사라지는 소금이 되겠습니다. 하고 고백하며 살게 하소서. 그들이 있기에 저희는 사랑할 수 있고 그들이 있기에 세상은 평화를 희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빛이요 소금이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온 세상이 저희를 통하여 당신의 거룩하신 뜻을 알고 기쁨으로 서로 희생하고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원죄 없이 잉태되신 동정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복자 윤지충과 동료 순교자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복자 신석봉 마르코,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명례성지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어요. 아멘. 외관을 한번 볼까요? 워낙에 유명하신 분이 건축을 하셨기 때문에 설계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건축 같은 거 하시는 학생들이나 이런 분들은 아주 그냥 사진 찍으러 많이 온답니다. 건물 어떻게 지었나 이렇게 보려고. 건축가 승효상 선생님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검색을 해보세요. 승효 선생님은 특징이 이렇게 사방팔방 다 이렇게 입구를 만들어놔요. 대부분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나오는 입구만 하잖아요. 그냥 삥 돌 수 있게 입체적으로 만들어 놓으시더라고요.
위험하니까 올라가지 말라고 하네요. 저쪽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휴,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영상이 그래도 잘 잡히네요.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음, 이렇게도 또 입구를 만들어 놓으셨구나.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좁은 문, 좁은 길. 이번에 이 설계, 설계할 때 특징이에요. 이렇게 길을, 좁은 길들을 다 만들어 놨어요. 예수님 믿는다는 게 참 좁은 문이고 좁은 길입니다. 시작할 때는 넓어요. 누구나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갈수록 길이 좁아집니다. 이상 여기는 경남 밀양에 있는 명례 성지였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샬롬.